안녕하세요. 라비앙 성형외과 김상우 원장입니다. 저는 마취과 전문의는 아닙니다. 오늘 하는 얘기를 우리 마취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들으시면 조금 자세하게는 수정을 해야 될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성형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한테 간략하게 도움이 되도록 일단 두 가지를 분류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발적 호흡이라는 게 있는데요. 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이렇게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발적 호흡이 남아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일단 수면마취와 전신마취를 나누면 되겠습니다. 수면마취는 환자가 잠들어 있는 상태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잠들어 있을 때 스스로 호흡을 하죠. 자발적으로. 아주 큰 자극이 아니면 잠을 깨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수면마취를 하더라도 칼을 대는 정도의 강한 자극에는 이제 잠이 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성형외과에서 이야기하는 수면마취라는 것은 환자를 잠들게 해서 기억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수술할 부위에 국소마취제를 주사를 해서 그 부위 일대를 국소마취를 하는 상태를 수면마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령 코 수술을 할 때 수면마취로 진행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환자를 수면 상태로 만들어 놓고 코 부위에 국소마취 주사를 일일이 다 주사를 해서 이 부위를 전체적으로 국소마취를 시행한 다음에 마취를 진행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부위에 칼을 대고 이런 강한 자극이 가더라도 환자는 통증을 느끼지 못하고 편안한 상태로 기억 없이 수면하시게 되는 상태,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전신마취는 자발 호흡이 없어집니다. 호흡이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도와주기 위한 장비가 필요해집니다. 이런 상태를 전신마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코 수술은 수면 마취로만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 수술은 또 수면 마취도 길게 가져갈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눈 수술을 할 때는 환자분 협조를 얻어서 눈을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눈 주변의 모양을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눈 수술 같은 경우는 수면 마취도 길게 가져가지 않고 수술 도입부에 짤막하게 가지고 간 다음에 환자를 깨워드려서 그 다음부터는 눈 모양을 확인해 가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윤곽수술이나 가슴 수술처럼 깊은 층까지 도달해야 되는 이런 수술들은 전신마취를 시행을 해야지 환자분이 편안하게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극히 드문 경우인데요. 수면 마취에 사용하는 약물이 환자분에게 전혀 작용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양해를 구하고 어쩔 수 없이 국소 마취로만 그 부위를 마취해서 수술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프로포폴이라는 약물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수면에 이를 때까지 환자분들이 술에 취한 상태의 반응하고 비슷한 느낌을 좀 보이십니다. 잠꼬대 같은 소리를 하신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내 잠이 들고 나면 기억을 잘 못 하시고요. 아주 예민하신 분들은 수면이 깨고 나서 아, 제가 무슨 말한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기도 합니다. 전신마취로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수면마취로 진행되는 경우에는 간혹 환자분들이 예민하신 분들은 국소마취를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그 국소마취가 부족하다든지 국소마취가 덜 된 부위로 수술이 진행된다든지 이럴 때 깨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수면 마취제를 더 투여하거나 그 부위에 국소마취를 더 드리거나 이렇게 해서 수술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즘 마취가 워낙 이렇게 많이 발전이 되고 사용되는 약물들도 광범위해져서 사실 엄밀하게 이렇게 두부 자르듯이 나눌 수가 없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마취과 선생님들이 보면 아, 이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다 맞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성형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한테 대략적으로 내가 받을 마취가 어떤 마취인가 라는 거를 좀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비앙 성형외과 김상우 원장이었습니다.